아 이게 뭐야? 아이, 아 이게 뭐야? 이 사회적 매장룩. 둘 다 매장당한다고요. 자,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월드컵, 특이한 티셔츠 월드컵. 한 번쯤 입어보고 싶은, 그리고 가지고 싶은 특이한 옷을 골라주면 됩니다. 과연 어떤 식의 다양한 티셔츠들이 있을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죠. 차! 가죽을 남기는 룩과 부담 룩. 일단 이미지 저하에 크게 손실나는 건 오른쪽이에요. 이게 멀리서 보면은 이게 내 몸 같거든? 그러면서 내 진짜 젖꼭지 위치 여긴 줄 알아. 그런 오해를 받을 수 있다. 가죽을 남기는 룩. 야, 이거는 그냥 어찌 보면 멋있지 않을까? 약간 이걸 입는 순간 콘프로스트 씹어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머장! 금태양들이 입을 것 같아. 아! 맞네. 그걸 몰랐네. 금발 우요 하는 애들이 입을 것 같은 옷이긴 해. 좀비룩 대 어몽어스룩. 야, 이거는 좀 참신하다. 근데 이게 보이나? 아니, 좀비룩 말이 좀비룩이지 이게 보여? 어몽어스룩. 이건 좀 재밌네. 디자인도 그렇게 이상하진 않아. 되게 간단 명료하면서 살릴 건 다 살렸다고. 그래서 어몽어스룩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아이 깜짝이야. 아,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뱃살을 잡는 겁니다. 헬창 정신승리룩 대 씹덕 정신승리룩. 둘 다 정신승리가 들어가 있네. 근데 이거는 좀 괜찮지 않나? 뭐랄까 이거 옛날 여러분들 스폰지밥 근육풍선 아세요? 야, 이거 완전 스폰지밥 근육풍선이네. <laughs> 씹덕 정신승리룩. 되게 비참하지 않을까? 왼쪽은 웃으면서 넘길 수 있지만 오른쪽은 진짜 진심 비참해져. 내가 만질 수 있는 건 그저 내 뱃살뿐. 그로테스크 룩 대 타투 룩. 아, 야, 왼쪽은 뭔가 되게 멋있다. 타투 룩. 아, 난 좀 타투 룩은 좀 에반데. 그 옛날 지오디에 쭈니 형이 이런 말씀 하셨어요. 타투 문신 이런 거 하면은 나중에 네가 결혼해서 애 낳을 때 그 손주가 딱 너한테 말한다. 아저씨 몸은 쓰레기통이에요? 하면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른쪽 나는 좀 그래. 그래서 이 둘 중에 그나마 가지고 싶은 게 있다면 저는 그로테스크 룩으로 가겠습니다. 살이 빠져 보이는 룩이냐? 아, 이거 뚱뚱한 사람이 입으면은 오해받는 거 아니야? 야, 뚱뚱한 사람이 피곤해가지고 벤치 위에 엎드려서 자고 있으면은 누가 진짜 고기인 줄 알아. 살 빠져 보이는 룩. 이거는 살이 빠진 게 아니야, 쥐어 짜고 있는 거 아니냐? 뭐랄까, 가지고 싶은 거라면 저는 왼쪽보다 오른쪽. 뭔가 낚시 영상이나 그런 거 찍을 때 뭔가 재밌는 상황 많이 일어날 것 같은데 왼쪽은 그냥 무난스?
아 이게 뭐야? 아이, 아 이게 뭐야? 이 사회적 매장룩. <laughs> 둘 다 매장당한다고요. 전 둘 다 싫거든요. 근데 한 사람보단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이걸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태행룩 대 시바룩. 야, 이 뭐냐 이거? 시바독이 이거 못 참거든요. 이거 진짜 한 번쯤 가지고 싶다. 이 옷 있나 진짜? 어찌됐든 간에 특이한 티셔츠고 내가 갖고 싶은, 내가 한 번쯤 입어보고 싶은 옷이니까 오른쪽 시바룩이 좀 더 제 취향에 맞네요. 자축룩 대 풍부한 사람만 가능한 룩. 개인적으로 자축룩보단 단순한 이 캐릭터 얼굴이 웃겨서 한번 입어보고 싶긴 하다. 이거 얼굴 표정이요? 이거 러브라이브에 나온 애 우미였나? 아마 걔 표정일 거야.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서 머장인 거야. 운동할 때 절대 입어선 안 되는 옷입니다. 왜냐? 숨을 고를 때 보통 배는 어떻게 됩니까? 빨아들였다가 내뱉어지는. 근데 이 우호룩을 입는다? 이렇게 된다니까? 대마루? 난 개인적으로 입고 싶으면은 왼쪽이면 왼쪽이지 오른쪽은 절대 고르고 싶지 않은데, 특이한 티셔츠를 고르는 거니까 왼쪽인 우호룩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개싫다. 햄버거룩 그냥 무난한데? 근데 특이한 티셔츠가 아닌데? 특이한 상의잖아. 아 그냥 상의라고 해. 이미 딴짓 걸기엔 너무 멀리 왔어. 특이한 티셔츠를 고르자고 했으니까 왼쪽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다 매운 걸 많이 먹었나봐요. 다 혓바닥을 많이 내미네. 아니 복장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laughs> 커플룩. 어 이건 좀 재밌네. 근데 이 커플룩의 단점, 혼자는 못 입음. 많이 슬프거든요. 저는요 페페룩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노란 딱지 처리해주세요. 대충 어떤 복장이냐면요, 페이지 벗기기 마냥 좀, 예, 좀 볼륨감 있는 것처럼 나오게 돼 있어요. 공항 검문룩이 낫지 않냐? 공항에서 절대 입으면 안 되는 옷이잖아. 특이한 걸로 따져봅시다. 저는 왼쪽. 어, 저는 왼쪽이 뭔가 꿀잼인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자, 특이한 티셔츠 월드컵 십육 강전입니다. 우호룩 대 그로테스크룩. 저는 오케이, 저는 우호룩 가겠습니다. 어, 둘 다 좀 어지러운 게 떠버렸네. 음, 고민이 되는군. 저는요 오른쪽 할게요. 이건 도저히 못 입겠다. 공항 검문 복장이냐, 헬창 정신승리룩이냐. 아니야, 근데 헬창 정신승리룩보단 이미 우리는 우호룩을 올렸다. 공항 검문룩이지. 공항에서 이 옷 입으면은 바로 인싸행이에요. 가죽을 남기는 룩 대 어몽어스룩. 근데 말이 가죽을 남기는 룩이지 특이하진 않지. 특이하진 않아가지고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룩 대 비망위장룩. 비망위장룩은 좀 약간 은근히 우호하는 고릴라 느낌도 나가지고요. 저는 도지하겠습니다.
아, 둘 다 싫어. 사회적 매장 룩이냐? 페페 룩이냐? 아니, 진짜 검열이 너무 필요하다. 이 부분만 보여줘야 될 것 같아. 그나마 얘가 그나마 나쁘지 않아. 아니, 페페도 싫어. 아, 페페 왜 하필이면 이렇게 꼭지를 보여주는 건데. 오케이, 저는요 왼쪽 하겠습니다. 자, 특이한 티셔츠 월드컵 팔 강전입니다. 목미가 좋은 사람만 가능한 옷이냐, 지방룩이냐. 둘 다 마블링이 좋네. <laughs> 후자는 단백질도 있죠. 왜요? 전자가 왜 단백질이 없다고 생각해요? 보는 것만으로도 단백질이 풍부하게. 근데 특이한 티셔츠로 보자면 전 왼쪽. 애들 인싸 룩이냐, 공항 건물 룩이냐. 공항 건물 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홀리 쉣! 아, 죄송합니다. 공항 건물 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거는 우호룩 대 시바룩. 근데 이건 뭐 너무 세지 않냐? 아니, 나, 아, 여러분 조졌어요. 왠 줄 아세요? 나 우호룩 눈 마주쳐버렸어. 이 입이 들썩들썩 거리는 거 벌써 상상해버렸어. 입꼬리 실실 올라갑니다. 사회적 매장룩이냐, 어몽어스 룩이냐. 그나마 오른쪽? 그나마 어몽어스 룩이 나쁘지 않지. 아, 이거 죽어도 입기가 싫다. 자, 이거 애들 인싸 룩이 아니에요. 공항 건물 룩입니다.
제작자인데요, 혹시 새로고침 한번 가능하신지.
어? 뭐야, 고쳐졌네? 오, 좋아요. 자, 공항 건물 때 거기만 가는 거. 근데 자, 이거 보면은 아무리 생각해도 왼쪽이 꿀잼 아님? 오른쪽은 나랑 상관이 없다고. 오른쪽 나랑 뭔 상관이야. 내가 유거가 아닌데. 근데 왼쪽 어떻게 참냐. 자, 어몽어스 룩 대 우호룩. 아, 여러분, 아, 나 자꾸 왜 눈을 마주치지, 우호룩과? 나 안 고를 거야? 웃음벨 안 고를 거냐고 나한테 지금 계속 이 조댕이로 나한테 대답하는데? 어쩔 수 없다. 오른쪽이다. 어쩔 수 없어. 여러분, 못 버텼습니다. 자, 대망의 결승전. 우호룩 대 공항 건물룩. 아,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에요. 야, 이거 어떻게 참냐. 뭐가 좋을까요? 진짜 한 번쯤 살면서 입어보고 싶은 복장이라고 생각해야 돼. 우호룩은 진짜 확실히 뱃살이 있는 사람이 쓰면 재밌을 것 같아. 내가 한 백이십 킬로그램 쪘다고 생각해봐. 그럼 우호룩을 골랐는데 공항 건물룩이 확실히 와닿긴 하네. 좋습니다. 공항 건물룩을 선택을 하죠. 자, 이렇게 해서 특이한 티셔츠 월드컵 결승전 우승자는 공항 건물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특이한 티셔츠 월드컵을 해봤고요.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보도록 하죠. 갑니다.